보통 중간방에 욕실 있으면 막 억지로 만든 느낌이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욕조가 있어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에스하우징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본동에 위치한 최고급 단지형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동 총 마흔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기존층 쓰리룸 세대와 복층 세대가 적절하게 섞여 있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아주 널찍한 내부 면적과 다양한 기본 옵션으로 가득한 쓰리룸 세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입지 조건도 말씀드리면 일 호선 부천역이 도보로 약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일 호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위치이고요. 유치원을 비롯해서 초등학교도 상당히 가깝습니다. 도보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어서 우리 어린 자녀분들과 함께 생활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곳이에요. 그리고 주차는 지상 일 층 그리고 지하 일 층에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 정말 기대 많이 해주셔도 아주 좋을 것 같으니까요. 어, 제가 한번 봤는데 집 진짜 좋거든요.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먼저 전실부터 살펴볼 텐데요. 야, 최고급 단지형 빌라답게 전실의 면적도 굉장히 널찍하고요. 인테리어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키 큰 장이 총 네 칸 준비가 되어 있는데 폭이 넓어서 그런지 신발 수납 아주 넉넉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하단부 띄움 시공도 높이가 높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맞은편 벽면도 뭐 밋밋하지가 않아요. wainscoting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으면서 색감 자체가 상당히 밝습니다. 그리고 천장 조명 살펴보면 전부 다 직부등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중문은 망입유리고 이게 아래가 막혀 있어요. 고시형 스타일로 되어 있고 비대칭 양개형 중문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양쪽 문 다 열면 뭐 부피가 큰 물건들도 무난하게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내부 인테리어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봐도 진짜 럭셔리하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집인 것 같아요. 일단 주방부터 살펴볼 텐데요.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 이쪽이 영상으로 보시는 쪽이 거실 맞은편 쪽 대면 구조로 되어 있는 공간인데요. 일단 뭐 면적부터 뭐 시설, 구조까지 굉장히 만족스러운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 굉장히 큼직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뭐 대가족이 동시에 식사를 하시기에 전혀 무리가 없는 크기이고요. 이 식탁 끝쪽을 보면 싱크볼도 있고 인덕션, 이 구짜리 인덕션도 있고요. 그 위에 후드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옵션도 좋은데 지금 이 주방 쪽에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눈에 보이는 옵션 전부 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기본 옵션입니다. 삼 단짜리 냉장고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식탁 등도 이쁘고 주방 쪽 천장도 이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으면서 밋밋하지 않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양문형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가 되어 있고, 이쪽에서 주 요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식기 세척기부터 여기에는 삼 구 전기 쿡탑 설치가 되어 있고요. 후드도 큼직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게 전부 다 붙박이장이에요. 그래서 주방용품 수납하시는 거 부담 없이 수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상당히 커요. 와이드 사각 싱크볼이고, 싱크볼 위쪽으로 주방 환기창 큼직하게 있는데 여기가 산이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쾌적함은 배가 되는 느낌입니다. 자, 이쪽에서 봐도 주방이 굉장히 예쁘죠? 금액이 조금 있는 만큼 확실히 예쁜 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세탁실로 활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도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공간 분리가 가능하고요. 자, 미니 싱크볼도 있습니다. 여기서 뭐 간단한 손빨래 같은 걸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세탁용품 올려두기 보관하시는 공간으로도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조기 그리고 세탁기, 요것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뭐 가전제품은 구매하시는 거는 최소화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볼거리에 주방을 봤고 이제 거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부터 살펴보면 뭐 거실뿐만이 아니라 보니까 그 방까지 전부 다 포세린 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시공이 상당히 일관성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 가운데는 실링팬 멋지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명은 전부 다 매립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이쪽을 소파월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사 인용 소파를 비치를 하신다 라고 하시면 면적은 남아요. 굉장히 큽니다. 아마 여기에는 이제 월 패드 설치가 될 것 같고요. 라운드 형식의 템바보드로 인테리어가 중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맞은편 티비월도 이게 그냥 벽지가 아니에요. 그리고 위쪽으로 직부등도 비춰주니까 굉장히 멋진 티비월인 것 같습니다. 큼직한 티비 설치하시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창가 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구석에서 다시 한번 쭉 보면 자, 이런 모습이에요. 왠지 막 감성적인 음악을 깔아야 될 것 같은 거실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방 볼 텐데 여기가 나머지 두 개의 방이랑 가장 거리차가 있어요. 그래서 독립적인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뭐 면적도 상당히 좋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침대 놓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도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상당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창문도 큼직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 처음 오자마자 여기가 안방인 줄 알았어요. 욕실이 있어서. 여기가 중간방임에도 불구하고 욕실이 있습니다. 오늘의 집 욕실이 총 세 개나 있고, 보통 중간방에 욕실 있으면 막 억지로 만든 느낌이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욕조가 있어요. 이렇게 이 방 혼자 쓰시는 분은 방 안에서 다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파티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감각적인 탑 카운터 세면대도 있고 선반도 있으면서, 자, 거울은 수납이 가능한 플랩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면적도 그렇고 시설도 그렇고 굉장히 알찬 구성의 욕실입니다. 문은 이렇게 더 열려요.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첫 번째 방까지 봤고 다시 거실을 지나서 이제 나머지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도 면적이 상당히 큼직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이 이렇게 쭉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실용적인 공간인데 나머지 막 욕실, 방에도 욕실 있고 그러니까 여기가 오히려 조금 심플해 보이는 느낌입니다. 자, 여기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벽지색이 음, 여기가 첫 번째 방보다는 조금 더 밝은 벽지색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뭐 당연히 개인 침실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뭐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조명은 전부 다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는 두 번째 방까지 봤고요. 나오면 메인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일단 세면하시는 공간은 건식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분리를 해놨습니다. 여기도 탑 카운터 세면대고요. 위쪽으로 거울, 그리고 조명도 멋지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샤워하시는 공간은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 분리되어 있고요. 내부를 살펴보면 변기와 샤워기 사이에는 큼직한 파티션으로 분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은 나무 우드 스타일로 인테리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게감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안쪽 샤워 공간 면적도 상당히 널찍하고요. 코너 선반도 두 개나 있으니까 뭐 바디워시나 샴푸, 린스 올려두기 수월하면서 해바라기 수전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있으니까 습기 조절, 환기 조절을 하기에도 상당히 좋은 메인 욕실입니다. 자, 이제 안방 남았네요. 자, 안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입구에서부터 살짝 면적이 자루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 공간만 보면 일단 가운데 큰 사이즈의 침대 비치를 하기에 충분한 면적으로 되어 있어요. 자, 행복한 부부 침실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안방에는 드레스룸도 있고요. 뭐 욕실도 당연히 있습니다. 면적은 요 정도 나와요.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욕실 문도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내부를 살펴보면 샤워 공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파티션 있고요. 세면대 반다리 세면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변기 위쪽으로 선반도 있고 여기에도 환기창 있네요. 그리고 수납장까지 아주 일관성 있는 인테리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이제 마지막 공간인 안방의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도 상당히 커요.
이 건물 구조상 살짝 꺾여 있는 구조이기는 합니다. 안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선반 같은 거 비치하셔서 가방이나 여러 가지 잡화들 보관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붙박이장도 우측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촬영하는 데가 이 층인데 이 층에만 이렇게 드레스룸에서 나오면 별도의 테라스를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위층은 없고 딱 이 층에만 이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뭐 살짝 정리는 안 되어 있는데 굉장히 실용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테이블 같은 거 비치하기 충분하고요. 그리고 더 좋은 게 바로 산조방이에요. 이렇게 어, 지금도 어, 되게 뭔가 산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산 냄새가 뭔지 모르겠지만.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가 아니죠, 부천시 심곡본동에 위치한 최고급 단지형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ting go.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And even when you're next to me, I feel like you were gone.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